아, 이런 가운데 한덕수는 다음 주 정도에 인사청문회 요청서를 요구서를 국회에 보낸다 그래. 이완규 처장에 대해서 인사청문회 요구서를 보낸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음, 인사청문 요청서를 보내겠다.
네, 보낸다라는 얘기를 지금 정부 쪽에서 어, 흘러나오고 있는 소식이에요.
다음 주에. 음, 음. 예.
이거 이완규 처장의 지명 또 이제 임명을 하려는 이 시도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됩니까, 의원님?
그러니까 지금 음, 다행히 여러 법률가들이 검토를 하셔가지고 그 헌법소원을 본안으로 하는 가처분 신청을 지금 많이 내셨잖아요.
네, 가처분 신청도 네,
그 뭐 굉장히 많이 낸 것 같던데 그 가처분 신청을 헌재가 빨리 신속하게 심리해 주기를 바라고, 어 지금 이제 딱 일주일 남았어요.
음,
문형배 이민선 재판관 임기가. 그러니까 그 안에 가처분 사건은 원래 짧은 기간 안에 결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네요.
그 그거를 좀 어려운 일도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헌재가 이미 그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판단한 적도 있고, 그 한덕수의 신분이 정확히 뭔가, 어떤 권한을 이 사람이 행사할 수 있는가, 뭐 이런 부분인 거니까 그거는 뭐 좀 법리적으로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괜히 내부에서 또 다른 이유를 가지고 누가 시간 끌지 않기를 바랄 뿐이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빨리 예, 가처분이 빨리 인용해서 막는 게 이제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방법일 것이고, 그것이 안 된다고 하면 이제 한덕수가 임명권을 행사하지 못하도록, 임명을 하지 못하도록 탄핵소추를 하는 게 또 다음 순서가 되겠죠.
네, 음, 네, 음, 네. 일단은 막아야 된다. 네,
그럼 뭐 최상목도 마찬가지일 것이고, 여타 이제 승계하게 될 국무위원들의 경우에도 똑같은 방식의 조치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결국 이자들은 어떻거나 지금 대선 때까지만 버티면 된다, 버티면 내 뜻대로 된다 뭐 이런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시간이 길지 않으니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조치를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런 모든 조치들이 뭐 어쨌거나 법비들의 꼼수로 인해서 그 유효하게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다음 대통령이 취임해가지고 권한쟁의 심판을 곧바로 청구하면서, 그러니까 대통령 권한을 명백하게 침해한 거라서 그걸 청구하면서 가처분 신청을 내고 또 바로 그냥 그 재판관을 지명하는 것도 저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그럼, 네, 음, 그렇죠. 예, 음,
어차피 이완규는 근데 수사 때문에 이거 저거 못 버틸 것 같으니까, 이완규에 가려져서 그렇지 그 함상훈이라는 사람도 결코 그렇게 예, 자질이 뛰어나고 뭐 그 자리에 적격인 사람 아니거든요.
네. 아, 함상훈 판사.
그간에 이제 몇 가지 흔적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뭐 이천사백 원 횡령의 문제도 있고, 드루킹 사건도 드루킹 사건이고, 과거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네, 드루킹 사건 이천사백 원 버스 기사. 예, 네,
그 정문헌이가 엔엘엘 대화록에서 뭐 우리가 엔엘엘 포기하는 발언했다 어쩌고 해가지고 생겼던 엔엘엘 대화록 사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래서 그거를 공개를 기어이 시키고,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그 이게 그렇게 공개되면 안 될 정상회담의 대화록이다라는 걸 문제 제기를 한 행정소송이 있었거든요.
네.
거기에서 그 공개해도 된다고 한 게 함상훈이에요. 그 사건도 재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저런 것들로 비춰볼 때 왜 그 사람을 거기다가 굳이 그렇게 무리하게 지명했는가, 난데없이 웬 함상훈인가 했는데 이완규든 함상훈이든 그 정형식보다 더 오른쪽에서 극단적으로 이제 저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한테 필요했던 것이고, 그러면 왜 그렇게 했을까?
네. 음. 네.
이제 그간에 이 내란 사태와 계엄을 옹호하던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니 뭐 지금 입법부는 완벽하게 지금 저기 민주개혁 진영이 장악하고 있고, 거기다가 대선에서도 국힘이 패배할 가능성이 뭐 거의 확실히 높고, 그러면은 위헌정당으로 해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서 한덕수가 알박기 한 게 아니겠느냐.
행정부도. 네. 음.
그거를 그쪽 편들어주는 사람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한덕수가 그런 뜻으로 했을 것 같다. 그러면 <laughs> 뭐 뻔한 한 시나리오 같은데, 그러니까 그렇게 했을 때 한덕수 입장에서는 지금 탄핵소추안이 발의될 것이다라는 것까지 다 염두에 두고 했을 텐데, 그걸 저들은 지금 어 오히려 그렇게 탄핵소추가 발의되면은 그냥 사임해버리고 그거를 훈장 삼아가지고 대선으로 가겠다, 뭐 이런 얘기, 이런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잖아요.
예. 음. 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헌법을 헌법을 지키지 않고 농락한 공로로 어, 윤석열을 이은 대통령이 되겠다라고 하는 걸 보면 내란 세력으로서의 일관성은 있는 거죠.
아.
응? <laughs> 그런 점에서는 어차피 헌법 파괴하는 세력이니까, 헌법 안 지키는 세력이니까 그냥 그대로 하겠다.
초지일관. 예.
그렇게 따지면 또 한덕수가 가장 뭐랄까 그런 분야에 대한 자질과 경험이 풍부한 거고,
음, 정통성을 인정받으면서 가는 거네요. 그렇게 되면.
예. <laughs> 헌법 파괴의 정통성을 그대로 승계한 아주 적합한 후보로.
아. 네. 그래서 이 지금 이완규 또 함상훈 두 사람에 대해서 꼭 막아야 되고 막을 수 있다.
예.
어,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막아내, 막아내야 되고 막을 수 있습니다.
막을, 막아내야 되고, 그리고 헌재에서도 이제 가처분을 인용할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만약에 이걸 받아들이고 이걸 뭐 인용한다, 그냥 가처분 안 받아들이고 그냥 놔둔다, 이것도 헌재가 그동안 보여왔던 태도와 좀 다른 거 아니겠습니까?
그 헌재 위상 자체를 그냥 파괴해버리는 행위라서, 만약에 그렇게 돼가지고 그, 그 두 사람이 무사히 예를 들어서 취임한다.
예. 들어온다. 그러면 네.
그러면 맨 마지막 수단은 국민의 힘으로 이제 헌재를 없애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헌법 개정에 관한 얘기는 나왔고 그 논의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예.
그 과정에서 헌법 헌재를 없애야 되고, 예, 그도 그것도 뭐 절차가 지연되고 해서 뭐 어렵다 하면 헌법재판소법 폐지해버리면 되거든요.
그렇네요. 그, 그 카드도 있네요. 음.
음, 그러면 그러면 진짜 여러 가지로 헌재 입장에서도 지금 그 존망이 좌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셔야 될 일입니다.
음. 네. 예.
그런 점까지 뭐 협박을 하자는 게 아니라 국민들의 분노가 지금 그 정도까지 달할 수 있다라는 점에 대해서 인식이 있어야 된다.
음. 그럼요.
그런 말이니까.
네. 도저히 이제 받아들일 수 없는 음. 상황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한덕수가 이런 일을, 그러니까 이완규 같은 사람을 헌법재판관 임명할 거라고는 사실은 다들 이제 생각 못 하고 있었어요.
예. 예, 예.
거기까지는. 아, 물론 이완규 얘기가 처음에 좀 나오긴 했었는데 헌법재판관, 아, 국민의힘에서 할 때.
예, 그렇죠. 이완규로서는 뭐 엄청나게 소망하던 바고, 음.
예, 근데 이번에 이렇게 됐고,
사실상 이런 상황이나 이런 논리를 만들어낸 사람이 이완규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고 봐요.
네. 아, 본인이 셀프로.
그러니까 예, 본인이 <laughs> 아니 그 안가 사인방 회동도 그렇고 그간에 했던 행각들이나 이완규의 유, 위치나 윤석열과의 관계나 이런 것들을 보면 그러니까 한덕수가 그냥 결행을 한 거잖아요.
<laughs> 네. 음.
그거 자기 말까지 엎어가면서.
네.
그러니까 그런 점에 대해서 한덕수라는 사람이 공직 생활에서 어떤 남겨야 할 명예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생각이 있으면 자기가 그 해야 될 책무를 하지 않을 때에 써먹었던 논리가 분명히 본인이 입으로 발설을 한 게 있고 그게 온 국민한테 다 생중계가 됐는데 그거를 정면으로 반하는 지금 행동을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진짜로 행사하지 않아야 될 부분에 권한 행사를 앞세우고 해버린 거니까.
네. 음. 그리고 뭐 자기가 이제 결정한 거다 이 얘기를 또 입장을 내면서 그 문구를 꼭 넣었더라고요.
예, 예. 오롯이 오롯이 무슨 자기 책임이다라고 얘기해. 저는 그게 더 수상하더라고요.
그게 좀 이상하죠.
예, 예. 틀림없이 그거는 사람들이 볼 때 그 저것도 시켜서 했구만 이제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
누가 써줬어.
예. 국힘은 당연히 바랬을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걸.
<laughs> 예.
그리고 국힘은 뭐 그, 그 일종의 결단이고 뭐 환영한다 이런 식이잖아요.
뭐 그런 입장을 냈죠.
예. 그건 뭐 틀림없이 그거는 얘기가 됐을 것이고.
네.
근데 뭐 국힘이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한덕수를 부추긴다고 해서 한덕수가 그냥 그렇게 하지는 않았을 것 같고 모종의 네, 모종의 약속을 받았을 것 같다.
음. 네. 그래서 참 이상하다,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한덕수 뒤엔 누가 있느냐라는.
예.